소울라이크라는 하나의 장르를 개척한 제작사 프롬소프트웨어가 삼 년 만에 신작 엘든링으로 돌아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기대작이었던 만큼 출시 당일부터 플레이에 오십사 시간 만에 엔딩을 봤는데요. 제가 엔딩까지 가는 과정에서 느꼈던 여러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건 피씨판 최적화에 대한 문제이지만 저는 플스파이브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선 직접적인 언급을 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얘기해볼 건 바로 무기 선택에 따른 난이도의 변화입니다. 마법과 같은 원거리 무기에 비해 근거리 무기의 전투 난이도가 너무나 높다는 것인데요. 저는 근접, 그것도 사실상 게임 내에서 가장 공격 속도가 느린 쌍특대검으로 플레이했고, 그 결과 지금까지 제가 플레이해본 모든 프롬 게임 중에서 가장 극한의 전투 난이도를 맛봤습니다. 보스전의 경우 너무나 짧은 딜타임과 또 너무 느린 공격 속도로 인해 공격을 할 수 있는 패턴이 극도로 제한됐죠. 전투 내내 제발 좋은 패턴 나와라 라고 기도하면서 플레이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러한 점은 특대검뿐만 아니라 다른 대부분의 근접 무기에서 비슷하게 보이는 모습으로 자연스레 전투 시간은 길어지고 전투는 지루해졌죠. 그에 반해 마법을 비롯한 원거리 무기를 사용할 경우 게임의 난이도는 급격히 떨어집니다. 현재 많은 플레이어들로부터 영 티어 또는 사기급이라고 불리는 무기 밤과 불꽃의 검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아이템의 경우 본래 근거리 무기인 검이지만 이 검의 능력을 사용해 원거리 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은 마력 소모와 더불어 강력한 데미지로 인해 상당히 안정적인 전투가 가능하죠. 사실 기존 소울 시리즈에 있어서 원거리 무기, 활이나 마법 등은 게임 진행의 메인 무기라기보단 일종의 보조수단에 가까웠습니다. 접근이 어려운 위치에 있는 몬스터나 특정 몬스터를 쉽게 잡기 위한 용도로 사용됐죠. 하지만 이번 엘든링에선 이러한 원거리 공격의 성능이 대폭 상향되며 무기 선택에 따른 큰 난이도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심지어 새롭게 추가된 영체 소환 시스템으로 인해 그 효율은 말도 못하게 높아졌죠. 영체가 앞에서 탱킹을 하는 사이 플레이어는 안전한 뒤에서 공격하기만 하면 되니까요. 특히 영체 중에서도 화신의 물방울이라는 슬라임 영체의 성능은 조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러한 변화는 각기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장점으로는 무기와 플레이 스타일 선택의 폭이 매우 넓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쉬운 전투 방식을 통해 비교적 막히지 않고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반면 단점으로는 앞서 말했듯이 전투가 지루해졌다는 것입니다. 물론 피지컬 좋은 망자 플레이어들의 경우 완벽한 패턴 파악과 칼같은 타이밍을 통해 화려하고 스릴 넘치는 전투를 할 수 있겠지만 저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그러한 재미를 느끼기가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
또한 전투에 있어서 점프의 역할도 아쉬웠습니다. 개인적으론 세키로와 같이 점프를 사용해야 하는 다양한 패턴이 나올 것을 기대했어요. 물론 몬스터의 공격 중 점프로 회피할 수 있는 패턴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구르기를 써도 회피가 가능한 패턴들이라 굳이 위험을 감수하고 점프를 사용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점프 공격의 경우 일반 공격에 비해 몬스터들에게 들어가는 경직 수치가 더 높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경직을 노리는 전투 스타일에선 활용될 수 있겠네요. 반면 마상 전투는 꽤 재미있었습니다. 말을 타고 달리는 속도감도 있고 필드 보스를 상대할 때 매우 효과적인 전투 스타일이었죠. 특히 용이나 거인과 같이 거대한 크기의 몬스터와 전투할 때가 정말 재미있었어요. 하지만 몬스터의 강력한 공격으로 인해 낙마하게 될 경우 낙마의 충격 때문인지 캐릭터가 일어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보스전 중에 낙마는 사실상 사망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점프와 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 자유로운 이동, 오픈 월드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보죠. 기존의 소울 시리즈는 상당히 선형적인 맵 구조와 진행 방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의 필드를 진행하고 그 필드의 보스를 잡으면 새로운 필드가 열리는 식이었죠. 그런데 그런 프롬 소프트웨어가 오픈 월드 게임을 만들었다는 소식에 상당히 큰 기대를 했는데 역시 프롬은 프롬이었습니다. 일단 오픈 월드를 표방하고 있는 만큼 캐릭터의 점프와 말의 이중 점프를 통해 다양한 지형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방대한 크기의 맵, 다양한 지역 및 엔피씨, 그리고 던전 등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캐릭터의 레벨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죠. 저도 최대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플레이했음에도 아직 가보지 못한 숨겨진 지역이 많아 앞으로 천천히 모험하는 느낌으로 가볼 생각이고요. 맵 곳곳에 다크소울 시리즈에서 봤던 것과 비슷한 분위기나 구조의 지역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찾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여전히 프롬식 선형구조 또한 존재했습니다. 스포일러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어렵지만 어떤 보스를 잡거나 어떤 아이템을 얻어야 다른 지역이 개방되는 방식이 여전했죠. 뿐만 아니라 오픈 월드 게임의 대표적인 스카이림이나 젤다 야숨 같은 자연 및 엔피씨와의 상호작용 요소 또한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기존의 다른 오픈 월드 게임을 즐겼던 유저들로선 다소 아쉬울 수 있겠네요. 뿐만 아니라 맵 곳곳에 위치한 던전 또한 몇몇 소수의 던전을 제외하고는 안에 있는 몬스터의 레벨이나 장소의 크기만 다르지 대부분 비슷한 형태 구조를 갖고 있어 아쉬웠습니다. 다만 편의성의 경우 기존 시리즈에 비해 월등히 높아진 모습을 보였는데 맵을 사용한 빠른 이동이나 생각보다 자주 발견할 수 있는 축복 포인트, 가야 할 곳을 알려주는 엔피씨의 대사, 그리고 게임 내 여러 컨텐츠를 설명하는 자세한 가이드 등 처음 시도하는 오픈 월드인 만큼 프롬게임치고 편의성 면에서 상당히 신경을 쓴 느낌이었어요. 또한 시스템적인 면에서도 큰 발전이 있었는데 저는 특히 전회 시스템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는 일반 등급의 무기에 특정 속성의 부여는 물론 전투 기술을 부여하는 시스템으로 무기의 종류와 상관없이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플레이의 다양성은 물론 향후 유저 간 피브이피의 재미도 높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앞서 몇 가지 단점에 대해서 얘기하긴 했지만 엘든링은 확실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에요. 소울 시리즈와 매우 비슷한 분위기와 시스템으로 인해 다크소울의 사 편 같다는 평가를 받고 있긴 하지만 저는 엘든링 또한 추후 엘든링 투, 삼 편과 같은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기에 충분한 세계관과 컨셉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롬게임 특유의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보스전, 오픈 월드의 방대한 맵과 각종 숨겨진 지역 및 요소 등등 앞으로 꽤 오랜 시간 즐길만한 게임인 만큼 아무쪼록 피씨판의 최적화가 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며 이상 엔딩 보고 하는 솔직한 리뷰 게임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